자, 지난 시간에 이 용궁줄이 세다는 말이 무슨 말이냐, 칠성줄이 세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불사줄이 세다는 말은 무슨 말인가. 요 정도는 우리 무당들이 자기 집안의 특징 아니면은 자기 신명의 특징, 이렇게 어떤 그 가게 내력, 집안에서 우물이 있었다든지 조항에다가 물을 떠놓고 빌던 할머니가 있었다든지, 바닷가에 살았다든지 이런 집안들, 그 다음에는 단명이 있고 자손이 귀한 집, 그래서 무제하 조상이 있는 집들, 이런 집들은 칠성줄이 세다. 그 다음에는 이제 불사단지, 시주단지, 제석단지, 성주단지, 칠성단지, 이런 단지를 모시는 집들, 잔지를 모시고 있던 집들은 불사줄이 세다. 이렇게 구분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이제 가끔 보면은 정말로 우스꽝스러운 줄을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어요. 자기네 집은 부처님을 불 절에 다니고, 절에 다녔기 때문에 부처님 줄이 있기 때문에 불법줄이다. 그러면은 지금 대한민국의 무속인 되신 분들 중에서 대대로 기독교를 다니시거나 천주교를 다니신 분들 많이 계세요. 그럼 기독교를 다니던 집안은 기독교 줄이라고 그래? 예수님 줄이라고 그래? 예수님 줄이지. 천주교를 다니시던 분은 천주교 줄이라고 그래? 성모 마리아 줄이라고 그래요. 어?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니면서 부처님을 모시던 조상이 있고 절을 하고 스님을 하던 조상이 있다고 불법줄이라면 이건 불법적인 행위잖아. 불법적인 행위. 이런 말들이 무식한 소리라는 거예요. 그럼 알라를 믿던 사람은 알라줄이고, 동학을 믿던 사람은 동학줄이고, 대순진리교 믿던 사람은 대순줄인가? 이런 말들이 무당사회에서 정말로 쓰레기 같은 말이라는 거예요. 불법줄이면 어떻고 기독교줄이면 어떻고, 이게 자기가 불법을, 부모님이 조상이 불법을 믿었든 기독교를 믿었든 나는 무당으로 태어난 거야. 나는 무당으로 태어난 거야. 나는 무당으로 태어난 거야. 이건 나는 무당줄인 거야. 나는 무당줄. 내가 무당줄이면 됐지. 부모가 불법줄이면 뭐하고 기독줄이면 뭐하고 천주교줄이면 뭐하고 알라줄이면, 그래도 내가 무당줄을 태어나면은 천주교를 열심히 다니던 엄마도 오시더라고. 기독교 열심히 하던 아버지도 오시고, 부처님 아무리 믿든 스님으로 살든 날라리 땡땡이 중으로 살든 그 양반들도 다 나한테 무당으로 조상신으로 오시더라고요.
이런 게 아무 의미 없는 거야. 이게 불법주의다 뭐 이런 말들은 정말로 쓰레기 말이야. 쓰레기 말. 그 다음엔 또 제일 더 우스운 거. 너는 이북줄이니까 이북굿을 해야 된다. 너는 이북줄이니까 이북굿을 해야 된다. 아니 그럼 이북줄이면은 그럼 이남줄은 없나? 이남줄은? 이남줄은 많죠. 이남줄은 제주도줄, 전라도줄, 경상도줄, 서울줄, 충청도줄, 충청도줄, 강원도줄. 그러면은 제주도 줄 있는 사람은 제주도 굿을 해야 되나? 전라도 줄 있는 사람은 씻김 굿을 해야 돼? 경상도 줄은 남해안 별식굿을 해? 서울줄 있는 경기도 굿, 한양굿을 해야 돼? 충청 쪽들이 있으면 안진거리를 해야 돼? 강원도 굿을 하면은 강원도 굿을 해야 되냐고. 이런 말들이 다른 굿에서는 없어. 이남굿이나 이남굿, 제주도굿, 전라도굿. 어떤 사람이 전라도 출신이라도 사냥굿만 잘하대. 어떤 사람이 경상도 출신이라도 이북굿만 잘하대. 경상도에 가보세요. 지금 이북굿이 얼마나 판을 치고 있나. 이북줄기라고 이북굿 해야 된다. 이런 쓰레기 말이 어딨어. 이북에서 지금 탈북자 우리 지금 무당하시는 분들 많아요. 이분들 이북굿이 뭔지도 몰라. 근데 이북줄기 있으니까 이북굿 해야 또 걸리가가지고 또 개 날구지를 쳐요. 이런 말들이 정말 무당판에서 쓰레기 말이란 말이에요. 그 다음에는 너는 양거리줄이다. 너는 선거리줄이다. 너는 안주거리줄이다. 너는 충청도니까, 고향이 충청도니까 안진거리를 해야 된다. 너는 서울이고 이북이니까 선거리를 해야 된다. 너는 뭐 어디니까 양거리를 양다리를 다 걸쳐라. 이런 게 어디서 양거리줄이. 아니 선거리를 한다면은 선거리를 하는 사람은 앉아서 고사치성 안 해. 고사치성 안 해. 경문 안 읽어요. 또 앉은거리 하는 사람은 서서 조상풀이 아니면은 고풀이 이런 거 안 해. 선거리 줄도 없고 앉은거리 줄도 없고 양거리 줄도 없는 거예요. 무당은 누구나 다 선거리도 하고 앉은거리도 하는 거예요. 이런 이야기하는 선생들이 아주 제일 쓰레기라는 거야 이게. 그 다음에는 나는 뭐 약사줄이 있다. 양명줄이 약사줄. 약사줄은 뭐고 또 양명줄은 뭐 양명줄은. 어떤 사람이 뭐 손으로 기공을 치료한다. 기공을 치료한다. 마사지를 한다.
이게 양명줄이 있어서 약사줄이 있어서 사는 게 아니라 내가 요런 거를 좀 배운 거예요. 배운 거. 어떤 경우에는 처음에 무당이 돼서 내가 그 사람 손으로 만지기만 해도 낫는 경우도 있어요. 그렇다고 양명줄, 약사줄 있는 사람들이 코로나 바이러스 고칠 수 있어요? 못 고쳐요. 감기 고칠 수 있어요? 못 고쳐요. 이 양명줄, 약사줄이 지 아무리 있어도 신병으로 아픈 사람들만 고치는 거야. 만약에 어떤 사람이 어깨가 눌린다, 이거 그 조상이 누르고 있을 때 이런 거 만지면 잘 낫지. 그렇다고 이거는 양명줄이 있는 사람만 되는 게 아니야. 모든 무당이 다 돼요. 또 어떤 사람은 우리 아버지가 군대 가서 전쟁통에 나가서 죽었다고 장군줄이 세다. 또 우리 할아버지가 옛날에 포조를 했다고 신장줄이 세다. 또 어떤 놈은 또 지네 할아버지가 대가리 길고 절에서 중노릇 하든지 도사 노릇 하든지 풍수질이나 직관 노릇을 했다든지 성명학이라 사주 손금을 봤다고 자기가 도줄이래, 도줄. 아니 그럼 도사 할아버지 없는 무당이 어딨어? 또 어떤 사람 또 도줄은 신줄은 어떻고, 아니 무당은 다 신이 오니까 신줄이지. 그러면은 어떤 사람이 풍수질이 직관을 하고 군인으로 살고 도사로 살고 했으면은 어떤 사람은 농사만 짓던 할아버지가 오면 농사꾼줄인가? 바다에서 고기잡이 하던 양반은 어부줄인가? 바다에서 고기잡이를 했어도 다 장군줄로 오시더라고. 장군줄로 오시더라고. 농사꾼 짓 하시는 분들 다 도사줄로, 도사, 지리도사 할아버지 오시더라고. 그럼 시장에서 장사하고 사업하고 영업하고 술집하고 노래방하고 이런 사람 술집줄이야? 노래방줄이야? 이 무당들이 이런 정말 웃기는 줄타령을 하니까, 이 줄타령을 하니까 줄에 매달려서 외줄타기 하는 것처럼 사는 거야. 외줄타기. 어? 저 광대짓을 하는 거야. 광대짓, 광대. 광대. 서커스단이 되는 거야. 서커스단. 이 줄타령 해가지고는 무당이 되지도 않아요. 제 아무리 부모가 열심히 용궁줄에다 빌고, 부모가 제 아무리 칠성줄에다 빌고, 부모가 제 아무리 불사단지 10개, 100개, 1000개 모셔놓고 했다고 쳐도 내가 무당인 내가 영검해야 돼. 내가 무당인 내가 영검하게 태어나고, 내가 내 나라는 사람이 조상을 몸에 잘 실을 수 있는 상태로 태어나고, 내가 점을 잘 볼 수 있는 몸으로 태어나야 돼. 그래서 이런 줄이 아무리 수성하게 높은 줄을 많이 갖고 내어놔도 나 스스로 내가 무당으로서의 능력과 자질이 없는 사람은 무당이 될 수도 없고, 그런 사람들은 제갓집으로 다녀도 별로 효과도 없고, 내가 얼마만큼 내가 몸으로 느끼고 내가 직접 점을 잘 볼 수 있느냐, 이것이 핵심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웃기는 줄타령에 놀아나다가는 너는 용궁줄이 세다 희망을 가져가지고 괜히 바다만 쫓아다니고, 너는 칠성줄이 세니까 바위만 쫓아다니고, 넌 선왕줄이 세고 너는 본향줄이 세니까 그냥 나무나 쫓아다니고 선왕나무나 쫓아다니고 본향나무나 쫓아다니고, 너는 도줄이니까 열심히 기도해야 된다고 그저 산에 처박혀서 100일 1000일 그냥 구입없어서 미심이다 그냥 그 바위 앞에서 또아리 들고 참선하고 이런 미친 짓들 해가지고 무당 노릇 못해요. 무당은 오로지 내가 무당줄을 타고나 내가 나라는 인간 자체가 무당으로서 영검함을 갖고 태어나야 돼. 그래야지 이남줄이고 이북줄이고 개줄이고 도줄이고 동화줄이고 썩은 줄이고 필요 없어요. 아무리 집안에서 용궁줄이 우물이 100개 있는 집안에서 태어나면 뭐하냐고. 아무리 단명줄을 가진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그저 칠성바위 밑에 가서 자손 점재달 빌린 그 할아버지가 있으면 뭐하냐고. 내가 영검하고 똑똑하게 태어나야지. 손가락이 5개가 있어도 이 중에서 길은 손가락이 짧은 손가락이 있어요. 여러분 형제 중에서, 여러분 가족 중에서, 여러분 그 중에서 내가 무당줄을 태어난 거야. 내가 무당줄을 태어난 거야. 내가 무당줄 위에는 도줄도 신줄도 개줄도 불법줄도 기독교줄도 천주교줄도 이북줄도 이남줄도 없는 거야. 내가 이북굿을 배우고 싶으면 배우는 거고, 한양굿을 배우고 싶으면 배우는 거고, 내가 앉은 거를 배우고 싶으면 배우는 거고, 또 내가 앉은 걸 배우다 보면 서서 조상 풀어야 되고, 조상 풀다 보면 앉아서 경 읽고 되고, 경 읽다 보면 고장치고 장구치고, 그럼 앉았다 섰다 하는 게 무당이지 서서 하는 놈이고 또 앉아서 하는 놈 따로 있냐고. 한양꽃이 앉은거리다. 한양꽃은 선거리다. 전라도 식기꽃은 앉은거리다. 충청도 고장은 앉은거리다. 이게 아니야. 충청도 고장을 해도 그 법사도 일어나서 고를 풀 수도 있고, 청계를 베낄 수도 있고, 어떤 놈은 일어나서 군웅풀이 한다고 설칠 수도 있는 거고, 제주도 꽃을 해도 마찬가지. 경상 다 지금은 이래저래 짬뽕이고, 이것도 해도 저것도 해도 제갓집이 덕만 보면 된다는 거예요. 거기에 여러분 선생들이 이런 너는 이북줄 기장이 제일 지금 아주 위험한 거. 너는 부처님 모시던 조상이니까 불법줄이다. 너는 이북 조상이니까 이북줄이다. 너는 도줄이다. 너는 양명줄이다. 너는 양거리줄이다. 선거리줄이다. 고장줄이다. 이게 제일 위험한 개소리들 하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웃기는 줄타령을 하다가는 이 광대가 외줄 타는 데서 떨어져 가지고 위태위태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거예요.